안녕하세요. 티비 추억극장 초희귀 비디오 테이프 어린이 영화 오프닝 이 부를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작품은 제목도 긴 서울에 착륙한 유에프오 주린 칠 호입니다. 이 부고요. 이 부를 오프닝을 보겠습니다.
주린아, 저기 불덩어리들이 회오리치는 게 저게 뭐지?
그게 블랙홀이야.
블랙홀? 오, 자꾸만 떠오르는 기분인데?
여기까지 오프닝을 보겠습니다. 네, 서울에 착륙한 유에프오 주린 칠 호 오프닝을 봤고요. 다음 오프닝 볼 영화는 우리의 친구 파워파이브입니다.
이 신호 없으면 뜬 거는 잡히지 않아서 그래요. 비디오하고 화, 비디오하고 화, 화면하고 화질 때문에, 비디오 화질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좀 기다려 볼게요. 만약 계속 안 나온다면 어쩔 수 없는데, 아, 나오네요. 보시겠습니다.
세계 속의 우리의 상표 선경 에스케이씨. 세계 어느 곳에서나 만날 수 있는 에스케이씨 비디오 테이프, 컴퓨터용 플로피 디스크, 꿈의 오디오 콤팩트 디스크, 비디오 테이프에서 콤팩트 디스크까지 세계 속의 우리의 상표 선경 에스케이씨, 주식회사 에스케이씨.
태양계 안에 지구라는 문명 세계가 있듯이 지구로부터 오만 광년 떨어진 은하계 저편에 배틀스타란 이름이 붙여진 별이 있었다. 그곳엔 지구의 인간만큼이나 고도의 문명을 지닌 무감류인 거북이의 일종이 평화스럽게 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상태로는 얼마 못 가서 적에게 잡히고 말겠어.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잖아.
추력을 최대치로 높이고 운석충 사이로 돌파한다.
그러다 운석에 부딪히기라도 한다면 어쩌려고요?
모든 운명은 하늘에 맡기는 수밖에 없어.
생쥐 같은 배틀스타 녀석들, 고삐를 늦추지 말고 계속 추적해라.
예, 놈들의 우주선은 운석 유도 레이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교묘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만 우리 우주선은 자칫 잘못하면 운석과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놈들의 우주선을 잡아야 한다.
그까지 배틀스타 공주 좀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까?
멍청한 놈. 바로 배틀스타의 코맨더 로보트에 관한 비밀 목걸이를 예슬라인가 하는 계집이 지니고 있어.
저 넓은 우주에서 날아온 우리의 친구, 승리의 그날을 위해서 용감히 싸워라. 우리의 아름다운 지구를 함께 지키자. 우주의 평화를 위해서 힘차게 날아라. 정의를 위해 두 팔을 벌리며 엄청난 파워가 넘친다. 달려라 날아라 용감한 우리의 파워 파이브. 달려라 날아라 우리들의 파워 파이브. 정의를 위해 두 팔을 벌리며 엄청난 파워가 넘친다. 달려라 날아라 용감한 우리의 파워 파이브. 달려라 날아라 우리들의 파워 파이브.
네, 여기까지 오프닝을 보겠습니다. 네, 파워 파이브까지 봤고요. 아, 힘들게 구했는데 테이프는 정말 잘 나오네요. 자, 세 번째는 깡다구와 고집불통입니다. 한번 틀어볼게요. 응? 테이프가 문제가 있나? 아닌데? 다시 한번 틀어볼게요. 튀어나왔네요.
잠시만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앞면을 못 읽네요. 아, 아, 잘 나오긴 나오는데요. 봐볼게요. 앞면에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나오긴 나오네요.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우수한 영상 매체인 비디오를 바르게 선택 활용하여 맑고 고운 심성을 가꾸도록 우리 모두가 바른 길잡이가 돼야겠습니다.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눈앞에서 보는 것처럼,
에스케이씨 비디오 테이프,
바로 귓가에서 듣는 것처럼
에스케이씨 컴팩트 디스크.
유익한 생활 정보를 안방까지 전해드리는 에스케이씨 플로피 디스크.
풍요로운 미래를 앞당기는 주식회사 에스케이씨.
에스케이씨가 선보이는 씨디 카세트 듀오.
모두들 겨울방학 동안 건강하게 보내세요.
네, 선생님. 와, 신난다! 어, 어, 다구형 같이 가. 야, 깡다구형, 이번 겨울방학 동안 뭐 할 거야?
야, 고집불통 내가 누구냐? 어?
깡다구 형이지?
그래, 난 이번 겨울방학 동안 신나는 모험의 세계로 떠날 거야. 두고 보라고. <laughs>
<laughs> 형, 신나는 모험 떠날 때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 우리 바늘과 실이잖아.
어이, 지겨워. 난 네가 내 동생이라는 사실이 저주스럽다. 헤이,
다구형, 내 고집 알지?
어휴, 황소 고집에다 놀부심보? 잘 알지. 어휴, 어휴, 이런 고집불통.
다구형. <laughs>
<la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그 나라가 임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잘못한 일을 우리가 용서하듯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이 녀석들이 기차 완성을 삶아 먹었나? <laughs>
자, 식사 시작드려요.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거 알지?
네.
어, 아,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놀러 가고 싶어요.
나도.
응? 지난번 여름방학 때처럼 응? 놀러 가서 또 말썽 피려고 그러지?
여보, 애들 공부도 중요하지만 보냅시다. 아버님, 어버님께서 적적하시던데.
응? 그럼 당신이 좋다면 할 수 없지. 그래, 허락, 허락한다. 그 대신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 잘 들어야 해. 알았지?
Yes!
응.
형, 지난번 여름방학 때 기억나? 이상한 정문이 있는 집 말이야.
그 폐허같이 기분 나쁜 집? 그래, 생각나. 꼭 귀신들이 사는 집 같더라.
다구형, 이번에 할아버지 댁에 가면 우리 한번 거기 가볼까?
아휴, 난 싫어. 꽃감이랑 대추 먹으면서 만화책도 빌려와야 하고 빈 옥수수로 할머니 등도 긁어줘야 하고.
그냥 못 간다고 하면 될걸. 변명이 왜 그렇게 길어? 형은 촌놈에다 겁쟁이야.
뭐? 촌놈에다 겁쟁이?
그래.
어, 이게?
너 다시 한번 말해봐.
오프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좀 안 나왔는데 그래도 좀 돌리니까 볼 수는 있었네요. 이것도 빨리 작업을 해서 카페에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김남길 아저씨 주연의 지구방위대 영웅 후레쉬맨입니다.
아, 리얼하네요. 씹히고 화면이 안 나오고 지지직거리고 지금 또 화면 조작 시간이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아, 저 최악의 화면인데 한번 이제 오프닝을 보도록 해볼게요. 아, 계속 씹히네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이게 테이프가 씹히, 씹히면 <laughs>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비디오다.
이것도 다 추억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좀 기다려 볼게요.
번호도 없.
아니면 좀 뒤로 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두는 건 독이 든 약품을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허가된
드디어 바른 선택과 관리의 소중함을 깨달았어요.
<laughs>
우주제왕 하데스. 우주 생물 중 가장 훌륭한 전투 자질을 갖고 있는 자들을, 이 자들의 몸은 연약해 보여도 여러 고차원 분석 결과 가장 훌륭한 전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프닝이 너무 짧아서 제가 조금 더 틀어드렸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보셨고요. 이제는 마지막, 마지막 어린이 영화 보겠습니다. 마지막 서커스다 나타난 검객 산드니 삼 편을 오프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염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우수한 영상 매체인 비디오를 바르게 선택 활용하여 맑고 고운 심성을 가꾸도록 우리 모두가 바른 길잡이가 돼야겠습니다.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초정밀 기술이 펼치는 고감도 영상 세계 금성 비디오 테이프. 새로운 영상 세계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온 가족이 즐기는 영상과 원음의 이중 감동. 첨단 기술이 낳은 초정밀 영상 매체 금성 비디오 테이프.
쏙 빠졌어요.
응? 그 개구쟁이가?
네.
학교 공부를 도와주는 알라 템플.
컴퓨터로 게임만 하던 아이가 공부에 쏙 빠진다니까요. 엄마, 나 알라 템플 안 갔어요? 어.
컴퓨터 학습 디스켓 알라 템플. 지금 신청하십시오.
전설의 용사 반달 가면 드디어 완구로 탄생했습니다. 어디에서 왔을까? 무엇하러 왔을까? 반달 가면 그는 누구일까? 반달 가면 완구는 어린이 여러분의 지능 개발에 유익하도록 다양한 색상과 각 관절이 자유롭게 작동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유이엠 영화 제작소와 정일과학에서 제조 판매하는 반달가면 완구는 완제품과 조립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유엠에서 새롭게 만든 큐 로봇. 흥미있고 박진감 넘치는 로봇 전쟁. 미래에 다가온 로봇 전쟁에 대비하여 새롭고 재미있게 구성한 애니메이션의 대걸작. 십이월 초부터 백모의 전쟁, 레이저 전투, 수중 요새, 지구를 지켜라 네 편이 연속 출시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